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주일을 맞이하여 주 예수님을 기뻐하고 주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행복교회 주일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 주님이 인도하시는, 어, 주일 설교 제목은 의의 열매.
의의 열매.
의의 열매. 해서 성경 말씀은 신약에 있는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멘.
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십팔에서 십팔 절 말씀인데 찾으셨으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곳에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오직 거두니라.
아멘.
아멘.
네, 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주일을 맞이했는데요. 아, 달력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올 한 해에 열심히 수고하고 살아온 올 한 해에 어, 마지막 주 주일이다 라고 달력을 보니까 그렇게 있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아, 행복교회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길에요. 또, 어, 제가 좋아하는 작, 작고 아담한 그 숲에, 아, 항상 제가 오며 가며 바라보는 곳인데 그 숲에서, 어, 아기 고양이 가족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검은 아기 고양이 한 마리, 또 어떨 때는 갈색 아기 고양이 한 마리, 어떨 때는 엄마 갈색 고양이 한 마리.
아멘.
어, 그러니까 여름까지만 해도 이, 이 가족들이 모여서 사는 모습을 봤는데 겨울이 되니까 한 마리 또는 두 마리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이제 지나면서 보니까 갈색 아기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 그 숲에는 고양이 가족들이 살 수 있는 집 두 채가 있는데 첫 번째 집에 그 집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 집 이렇게 있으면 위에 지붕이라고 볼 수 있죠? 지붕 위에 그 갈색 아기 고양이 한 마리가 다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작은 숲에서 정말 겨울에 추운데도 아, 저 고양이들이 먼 곳에 가거나 이 숲을, 숲을 떠나거나 그러지 않는 이유가 맨날 맨날 그 고양이 먹이 사료를 이렇게 가져다 주는 그런 그 관심 어린 애정의 손길이 누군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양이들이 아, 여기에 있으면 먹이를 가져다 주고 물도 가져다 주고 그리고 또 겨울을 날 수 있는 집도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 되겠구나라는 거를 그 고양이들이 알고 멀리 갔다가도 다시 오고 또 그러면서 그 누군가의 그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뻗치는 그 먹이 사료를 먹으면서 물도 먹으면서 또 그 겨울 새들도 찾아오는 그 숲에서 화평하게 살아가는 그런 숲의 모습을 보면서 오며 가며 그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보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행복교회 주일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번 주 주일 설교는 아, 이제 그 가장 핵심적인 거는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화평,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저에게, 어, 핵심적인 언어를 주신 건 뭐냐면 화평입니다.
아멘. 그 화평.
그래서, 어, 화평인데, 어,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둔다 라는 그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행복교회 이번 주 주일 설교 제목은 의의 열매라는, 어, 성령님의 감동으로 설교 제목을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서부터 보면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 하나님께서요, 너희, 너희 중에라는 건 뭐예요? 너희들 중에 많은 사람들 중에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어, 말씀하시면서 그러면 그 지혜와 총명이 있는 그 사람은 응? 선행으로 말미암아서 지혜 온유함으로 어, 그, 그 행함을 나타내라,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많은 무리들 중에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이 지혜가 있고 다 똑같이 총명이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었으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다 이 말이죠.
아멘.
그러면 그 지혜와 총명이 있는 그 사람은 응? 그 지혜에 그냥 지혜의 그 막 터프하고 딱딱하고 이것이 아니라 지혜의 온유함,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선행을 나타내 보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지혜를 받았다면 그 지혜는요 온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막 응? 지혜는 많은데 막 사람들한테 막 딱딱하게 하고 막 권위적이고 막 응? 말도 막 그냥 응? 그냥 딱 너무 딱딱해서 막 듣기 싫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아멘.
지혜의 온유함, 온유함으로, 온유함이 있으면 어때요?
음, 음,
사람들에게 부드럽게 말을 하고 또 지혜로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나가고, 응?
음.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해하게 하고 사람들이 수용하게 하고, 아, 저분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받아서 저분의 지혜는 왠지 내가 듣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하겠죠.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막 입에 침을 튀어가면서 막 큰 소리로 막 자기 주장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막 그냥 목소리가 크고 막 딱딱하고 막 어, 귀가 아프고, 아, 저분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무리 있다 그래도 아, 듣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난 지혜일까요? 지혜가 아니겠죠.
아닙니다.
자기 자신은 지혜라고 생각하는지 몰라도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지혜, 지혜의 온유함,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온유함이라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 그러니까 선행을, 선행으로 말미암아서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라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하시는 말씀은 그러나, but, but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나, 음, 그러나, 음,
앞에 말하고 뒤에 말하고 역접, 어? 반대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요, 너희 마음속에, 저와 우리의 마음속에 응?
아멘.
독한 시기가 있고 다툼이 있다면 자랑하지 말라.
아멘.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
아멘.
그러니까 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인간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 살피고 감찰하시는 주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와 우리의 마음속에 그 독한 시기가 있고 다툼이 있고 거짓말이 있으면 그것을 자랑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지혜는 어? 독한 시기와 또 다툼과 거짓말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위로부터 난 지혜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독한 시기와 또 다툼과 거짓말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누가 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네.
악한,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들이 하는 거라는 거죠.
악한.
그래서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들이 독하게 막 시기를 하게 하고 또 막 다툼을 막 응? 다투게 하고 또 거짓말하게 하고, 그래서 저와 우리 모두가 막 독한 시기가 들어오고 또 막 다투고 막 사람들하고 막 다투고 거짓말하게 하는 자기 자신을 본다 그러면 이것은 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거를 내가 하고 있구나.
아멘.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들 어둠의 영들은 독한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고 거짓말하게 하는 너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 어둠의 영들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저갱으로 떠나가라.
아멘.
물러가라.
아멘.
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아멘.
물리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오 주님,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다툼을 일으켰고 일으켰고 또 독하게 또 시기를 했고 또 거짓말을 하는 저 자신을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고서 회개해놓고서 딱 뒤돌아서 또 아, 난 주님께 회개했으니까 그 생각을 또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많은 무리들 속에서 막 독한 시기를 일으키고 막 또 다투고 또 거짓말이 막 나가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거는 주님을 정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멘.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곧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독한 시기를 하지 마라. 그러니까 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투지 마라 하니까 다툼의 자리에 가지 않고 또 다투지 않으려고 신앙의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입술에 거짓말 하려고 하는 이 사탄 마귀 귀신들 어둠 영들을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하나님 아버지 거짓말하지 않게 해서 주시옵소서. 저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는 먼지가 가만히 있어도 쌓이는 것처럼 정말 죄성이 있어서 거짓말이 불쑥불쑥 나옵니다. 주여 아버지님, 연약한 저를 아버지님 보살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님 회개하오니 거짓말하지 않게 해서 주시옵소서 라고 회개의 기도를 하고 회개의 기도를 했으면 거짓말하지 않는 게 말씀을 믿는 것이고 그 믿음의 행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선행으로 말미암아 그 자기의 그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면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오직 위로부터, 여기서 오직이라는 것은 only, 오직.
Only, 오직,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직 유일하게, only, 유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으로 위에서부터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음, 오직, 유일하게. 아멘.
그러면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뭐냐면 첫째는 성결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성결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아멘. 성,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그 위로부터 난 지혜의 첫 번째는 성결.
성결,
어? 영어로는 퓨리티 해서 성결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퓨리티.
영어로 퓨리티잖아요. 퓨리티라는 것은 어떤 그 이렇게 불순물이 요만큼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주 깨끗하고 순수한 순도가 백 퍼센트. 그렇게 성결. 그래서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로 성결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성결.
그래서 이 성결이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퓨리티, 백 퍼센트의 순도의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백 퍼센트 순도의 성결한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로 성결을 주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아멘.
성결의 지혜를 받기를 우리가 사모해야 됩니다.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 예수님의 능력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영어로는, 영어로는 뭐라 그랬냐면요, I can do everything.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아멘.
그러니까 어, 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누구겠어요?
아멘. 하나님.
Jesus Christ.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잖아요.
아멘.
그러면 in Jesus Christ, 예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I can do everything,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안에서, 주님 안에서 아멘.
Through Him, 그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첫 번째 성결인데 그 성결은, 성결의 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 예수님 안에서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를 통해서, 통해서 할 수 있다. 성결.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결의 지혜를 받고 싶으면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갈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성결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성결의 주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산다라고 하면 성결한 주님의 지혜의 말씀을 받아서 성결한 삶의 예배자가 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다음에는 화평하고, 어? 그래서 화평이라는 건 뭐예요? 영어로는 peace, peacemaker.
Peace. Peacemaker.
화평하라.
화평하라.
그래서 정말 어, 막 시기를 일으키고 다툼을 하고 거짓말하는 그 속에서 화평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 속에는 화평함이 없고 어떤 게 있냐면 세상적이고 정욕적, 귀신 마귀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결의 지혜를 받고 또 그 다음에는 화평의 지혜를 위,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로 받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냐면 관용하라.
관용.
관용이라는 거는 영어로는 generous. 그러니까 어, 넓게 마음을 넓히고, 응? 그리고 수용하는 마음, 포용하는 마음. 응? 그래서 어, 시기하고 다투고 거짓말하고 이런 그런 세상적이고, 응? 또 정욕적이고 또 귀신적이고 사탄마귀적인 그런 것들 속에는 관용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우리가 관용하는 마음이 없다 그러면, 아, 내가 세상적이구나, 내가 어? 어? 사탄, 사탄이 가져다주는 생각에 내가 사로잡혀 있구나라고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얼른 회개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주님께, 주님, 저의 이 부족하고 연약한 마음속에 관용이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님, 저의 이렇게 이런 모습을 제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주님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고자 원하오니 소망하오니 저에게 관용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하고 다툼, 시기, 거짓말하는 그런 곳에서 얼른 자기를 돌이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돌이켜서 위로부터 난 지혜, 성결, 화평, 관용, 이 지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관용 다음에는 양순.
양순. 아멘.
양순하라. 응?
양순하라.
양순하다는 건 뭐예요?
음.
온유함이 있는 거예요.
온유함.
착하고, 온유함이 있는 거예요.
착하고 온유함.
그래서 주 예수님은 어때요?
음.
주 예수님의 성품은 온유함이 있으시고 겸손함이 있으시고 또 양순이 당연히 있으시죠.
음.
그래서 그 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양순의 그 지혜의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으려고 사모해야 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양순 다음에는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긍휼,
긍휼이라는 건 뭐예요?
용서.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동정하는 마음. 아, 저분 참 안 됐다. 이렇게 마음에서 정말 그 막 긍휼한 마음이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길을 가다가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고 불쌍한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을 보고 긍휼한 마음이 있을 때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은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어, 긍휼한 마음이 없어, 불쌍한 마음이 없어, 응? 그냥 마음이 그냥 냉랭해, 응? 그냥 휙 지나가. 그건 누가 주는 마음이에요?
마귀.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들. 그런 사탄이 주는 그런 생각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긍휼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시고 그 긍휼한 마음의 극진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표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고 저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해서 마이크가 나가서 마이크를 좀 <laughs> 마이크가 나가서 마이크를 어, 고치는 동안에 아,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동정하는 마음, 또 막 안타까운 마음, 이런 마음인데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이 십자가 구원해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은 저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정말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죄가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피 흘리셔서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정말 긍휼한 마음에 극진하신 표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었고, 그 십자가 구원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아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는 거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것이거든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긍휼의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아서 긍휼의 그런 어, 믿음을 어, 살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면 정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뭐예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사랑, 희락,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잖아. 그런 선한 열매가 풍성하게 나타난다. 그 다음에 편벽과 거짓이 없다. 응? 그러니까 편벽이라는 건 편견이란, 편견이에요. 그래서 어, 편견이라는 건 뭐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좌로 막 치우쳐져, 우로, 우로 치우쳐져. 이런 것이 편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편견이 없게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 예수님의 믿음의 길을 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편견도 없고 거짓이 없다. 그런데 편견이 있고 거짓이 있다면 사탄 마귀 귀신들이 가져다 주는 것이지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편견과 거짓이 없게 하라는 그런 지혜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이렇게 어, 이제 성령의 그런 열매를 맺어야지 되는 것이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거짓말을 하고 거짓을 하는 그런 곳에서는 하나님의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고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 어둠 영들이 하는 것이니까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십시오. 물리치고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편견과 거짓이 없게 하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지 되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여기서 의의 열매라는 설교 제목의 결론의 말씀은 뭐냐면, 이런 것들의 결론이 뭐냐면요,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화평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심어 열매 거두리라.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의의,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화평케 하는 자들은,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들은 피스메이커, 그 피스메이커들은 화평, 피스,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주님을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음. 음, 피스. 음. 어. 아멘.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받, 받고 끊임없이 세상의 정욕, 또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상의 것들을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의 말씀을 받아들이면서 어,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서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를 올려드리며 날마다 주 예수님을 기뻐하고 날마다 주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 아버지께 찬미의 시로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행복교회와 행복기도원과 대한민국 국민들과 세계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멘.